기년 혁이구 봄별 붕비시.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람풍, 바람풍. 이거 보니까 봉황새가 하늘을 나르고 있네, 그죠? 그래서 바람풍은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봉황이 날갯짓을 하는 걸 보고 어, 그랬다 그래요. 봉황이 날갯짓을 막 하니까 바람이 일어났다. 옛날에 그렇게 믿었답니다. 바람풍은 여기 보니까 글자가 아주 좀 멋있죠, 그죠? 빛인별 해주고 기역하고 갈고리를 계속 이렇게 해줬네, 그죠? 이렇게. 자, 이거는 새의 날개, 새의 날개를 만든, 보고 만든 상형자라고 그래요. 상형자. 이게 흐를리라고 해서 이렇게 이런 자가 있네, 그죠? 흐를리하고도 비슷하죠? 그래서 이게 좀 바람풍은 특별한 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무릎 범 할 때 안석궤는 빛인 별에 이렇게 니은 갈고리죠. 니은 갈고리. 기역, 니은 갈고리네, 그죠? 기역, 니은 이렇게 똑바로 가주는데 바람풍자는 이렇게 이런 모양을 이렇게 해서 새의 날개처럼 그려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날비자가 있는데 날비자도 이렇게 해가지고 써주게 됩니다. 날비자도 이게 새의 날개를 보고 만든 상형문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비자는. 그래서 이거는 봉황새, 새의 나르는 모습, 날개를 모습 보고 그린 그림이다 하고, 여기 우리 안석궤 몇 기라고 그랬죠? 몇 기하고는 모양이 좀 틀리죠, 그죠? 여기 부분이 보니까. 그래서 새의 날개를 그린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한일에 새조가 들어가면은 이게 봉새, 봉이라 그래가지고 우리 봉황새, 그죠? 봉황새는 상상의, 상상의 새죠. 봉황새는. 그래서 봉새, 원래 봉황새를 보고 그랬지만, 이제 지금은 봉황새는 한일에 이렇게 새조자를 넣어가지고 봉새봉이라고 글자를 만들고, 여기에 불레충을 넣어가지고, 이제 바람풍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옛 사람들이 봉황새가 날아가가지고 바람을 일으킨다. 봉황새가 날아가서 바람을 일으킨다 해가지고 봉황새를 보고 글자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빛인별의 벌레충 하니까 이게 바람풍이 됐습니다. 빛인별의 벌레충 하니까 바람풍, 바람풍.
봉황새와 바람풍은, 바람풍은 봉황새, 봉황새, 새가 나르는 모양과 벌레충을 결합한 해의 문자다. 해의 문자. 갈고리, 꼬리나 갈고리. 이번 시간에는 꼬리나 갈고리에 대해서 좀 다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꼬리나 갈고리. 자, 바람풍은 비친 별에 기역 꼬리를 달아, 이렇게 달아주고, 무릎 보면 안석궤는 비친 별에 기역, 니은 하고, 요 부분이 틀리죠, 그죠? 요 부분이 틀리죠, 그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동, 우리 갈고리 글은 원래 뿔을 곤 갈고리죠, 그죠? 반대로 니은 갈고리, 그죠? 이 갈고리, 이 갈고리, 이 갈고리. 자, 바람풍의 갈고리, 오른쪽으로 뻗는 갈고리를 이번 시간에는 조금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왼쪽으로 가는 갈고리, 걸 갈고리, 오른쪽으로 가는 갈고리, 기역, 니은 갈고리. 자, 새가 나르는 모양을 보고 만든 이렇게 기역하고 꼬리를 달아주는 갈고리. 갈고리의 이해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갈고리의 이해. 자, 바람풍을 써보겠습니다. 바람풍은 비친 별, 기역 꼬리를 달아주면 되겠어요. 비친 별의 벌레충이 되겠습니다. 벌레충은 바람풍, 바람풍. 무릎범은 안석궤, 안석궤, 기역, 니은, 안석궤 몇 기 좀 찍어주고, 한 가지 동은 갈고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기역, 안으로 오는 갈고리, 그죠? 안으로 오는 갈고리. 자, 빠를 신도 보니까 이렇게 기역 갈고리를 해줬네, 그죠? 그 다음에 열십이네, 열십. 착받침 해줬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기역 끝에 꼬리를 달아주는 갈고리는 바람풍, 날비, 빠를신, 이렇게 몇 자 정도 많이 쓰진 않지만 몇 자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바람풍은 비친 별, 자, 봉황새가 나르는 모양, 기역 해주고, 꼬리를 이렇게 갈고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삐침별에 벌레충 하면은 바람풍, 원래는 봉황새를, 봉황새가 날아가는 거 보고 만들었다. 좀 특이하죠, 그죠? 특이해요. 그 다음에 무릎범은 아주 비슷하지만 삐침별 기역 조금 틀리죠, 그죠? 약간의 차이가 있죠. 약간의 차이. 그 다음에 한 가지 동은 갈고리인데도 뚫을 곤 기역 갈고리, 그죠? 기역 갈고리, 한일에 입구 같을 동 빠를 신으로 기역 갈고리, 갈고리 열시 하고 삼 써주고 밑에 받침을 넣어주면 빠를 신, 신속하다 할 때 신자가 되겠어요. 신속하다. 원래 이자는 수라고 그래서 수, 음, 이름이 있지만 바람풍자 외에는 바람풍자고 봉새 봉자 외에는 거의 쓰질 않기 때문에 이런 걸 외우려고 그러면은 시간 낭비가 되겠습니다. 시간 낭비. 그래서 안석계 몇 기, 음, 요거를 기충, 기충, 요렇게 기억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마음대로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이런 걸 쓰면서, 음, 손에 익혀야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몇 기 안석계와 가장 유사한 자다. 그죠? 몇 기 안석계와 가장 유사한 자지만 이 안석계는 좀 길다. 그 모양이 조금 차이가 나죠. 그죠? 조금. 요거는, 음, 날비, 다음 시간에 날비가 있는데, 이 날비에, 날비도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모양이. 자, 오늘은 이 모양을 이해해 주시면은 백 점이 되겠습니다. 이 모양. 바람풍과 날비, 이 빠를신, 이렇게 몇 자, 몇 자 정도 나와요. 아, 이번, 이번 시간에는 바람풍을 배워봤습니다. 바람풍은 해의자라 그랬네요. 해의자. 음혈풍비시. 다음 시간에는 날비자, 날비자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바람풍 날비자를, 날비자도 이렇게 기역, 이렇게 꼬리를 달아주겠습니다. 꼬리를. 바람풍도 보니까 이쪽에가 기역 꼬리를 달았네. 그죠? 유사하죠. 날개하고. 그래서 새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고 만든 그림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많이 써서 익혀야 되겠습니다. 많이 써가지고 자연스럽게 느낌을 받아야 되겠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명혁이구 봄별 붕비시.